설아, 수아야, 맘마 먹을까? 설아, 너 여기 왜 이래? 설아, 일로 와봐. 설아, 설아! 아마 보자, 보자, 보자. 이거 왜 이래, 여기? 누가 이랬어? 누나 어떻게 됐어? 수아. 수아야.
밑에?
여기 눈 밑에 누가 그랬어?
꽉 넘어졌어.
꽉 넘어졌어?
떼굴떼굴 났어.
떼굴떼굴? 일로 와봐.
비비.
설아야, 조심해야 돼. 어? 대박아, 맘마 먹을까?
이거 말일까요? 이거 이거야.
아빠가 고기 구워줄까? 알았지?
왜? 이거를 봐봐. 안 보여. 이 정도 봐봐.
어? 어? 옳지. 야, 대박이도 이제 한몫하네, 너도. 여기 와서 앉아봐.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늘, 어? 아빠랑 너네 먹으라고 이거 선물로 받은 거야. 이거 먹자. 어? 맛있겠지?
네.
어, 맛있게 구워줄게.
안 돼! 나 밥 먹고 있잖아.
아빠 고기 안 뜨거. 대박이 medium well done. 뭘로 구워줄까? 어?
아빠 맛있게 맛있게 보여주세요.
맛있게 구워줘?
응.
아,
아빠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지? 전체 차렷!
나야, 고기.
차렷! 고기에 대하여 경례! 충성! 옳지. 충성! 옳지. 잘했어요. 이거 순한 거니까 약간 이게 좀 필요해. 아빠가 간까지 해줄게. 어? 자.
아빠 맛있겠다.
그지?
먹어볼게. 맛있나 안 맛있나? 어? 우와! 따봉! 따봉! 앉아! 앉아! 대박이 앉아! 잘라줄게.
그리고
대박이 앉아. 나 앉아, 앉아. 알았어, 대박.
아뚜뚜뚜 아뚜뚜뚜.
고기 줘? 네, 해야지.
응. 따라가, 따라가.
응, 사라컵 줄게.
나는 어떡할까요? 내가 찍고 아빠 이거 맛있어.
대박이도 냄새만 맡아봐, 냄새. 냄새만 맡아.
너무 어려서 먹지 못했던 고기구이.
대박이는 나중에 좀 커서 먹자. 1년은 지나야지.
드디어 이제야 소고기 한 점을 먹어보는데
맛있겠지?
아빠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지?
대박이의 첫 소고기 시식평은 어떨까요?
그래. 그래. 아빠도 하나 찍어줘.
아빠 짜라.
그렇지. 아니, 아빠, 아빠. 그렇지. 아니, 아빠, 아빠.
아빠, 알았어, 아빠 찍을게요.
아니, 꼭꼭 씹어 먹어. 아니, 먼저 다 먹고. 이거 다 먹고. 아니, 이거 다 먹고.
아빠, 아빠. 찍어주세요.
대박아. 대박아. 준다, 대박아.
살엄마의 고기를 아기새처럼 받아먹는 대박이. 사랑스럽네요.
아빠 도와주 땅 따주세요.
수아는 조금만 해줄까?
응.
아빠 이거 싸먹는 거 봐봐.
응.
이렇게 상추는 한 3개 정도에.
이거 매운데? 이거 매운 거 있는데.
안 매워. 아. 설아도 쌈 싸줄까? 쌈 안 싸줄까? 대박이 아빠 쌈 싸줄게.
아,
왜? 쌈 싫어?
매워.
안 매워.
매워 이거. 매워 이거.
아, 된장. 된장이 맵구나, 너희한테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대박아, 이제. 그거 뭐야, 또. 일로 와, 일로 와, 닦아줄게. 매워, 매워! 매워, 매워! 된장 먹었어, 너 지금. 맵지? 안 매워?
자, 여기서
매워, 매워!
여기서 나갈게.
된장 먹었어, 너 지금.
나갈게. 괜찮아, 애기야? 응. 애기야. 애기야. 엄마랑 같이 놀러 가자.
맵지?
놀러 해도 데워줄게.
이거 남아봐. 이거 안 매워? 대박아, 이거 봐봐.
엄마가 엄마야.
대박아.
응.
대박아. 대박이.
엄마. 또 애기야. 또 엄마가 위에 놀고 다 해줄게. 놀고 다 해줄게.
아빠 고모 놓고 힘내야 돼. 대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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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식탁 좀 닦어. 이거 식탁 좀 닦어. 여기 닦어. 옳지. 뭐 빙빙 돌아라 하자. 자, 우리 빙빙 돌아라. 대박이도 손잡고. 자, 빙빙 돌아라. 시작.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라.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뒤로 살짝 물러났다. 뒤로 살짝 물러났다. 뒤로 살짝 물러나. 뒤로 살짝 물러나. 앞으로 살짝 들어가. 손뼉 치며 빙빙 돌아라. 손뼉 치며 빙빙 돌아라. 우와, 잘한다. 빙빙 돌아라. 빙빙 돌아. 빙빙 돌아. 손뼉 치며 빙빙 돌아라. 빙빙 돌아라. 빙빙 돌아. 빙빙 돌아. 어지러워. 어지러워.